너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응.
Pagi. 뭐 이게 어떻게 우리 보나 봐.
Pagi.
어, 발가락 이렇게.
어, 그러네. 발가락 움직이는.
참 예쁘다.
눈이 약간 바둑알 같아.
진짜 예쁘다. 응. 뭐라 뭐라? 언니 방금 말했잖아. Apa kabar 하잖아.
그게 무슨 뜻인데?
안녕, how are you 이런 거.
안녕, how are you?
응.
어.
<laughs> 어머, 웃는 거 같아, 언니야.
진짜 사람 웃는 소.
Apa kabar.
아빠 까봐?
Apa kabar.
아빠 까봐. 어.
그 언니야 말이 그 이제 apa kabar, how are you 이런.
Sentul City. 그럼 자카르타가 아닌 거네요?
응. 자카르타 위성도시지, 위성도시. 와, 거의 이런 일이 없는데, 와.
역시 오토바이 많아, 그지?
여기 내려가면 거기야.
응, 응. 어,
좀 더 올라가 볼까?
어, 조금, 응, 좁아.
Terus terus 봐봐. Terus 해봐. 조그만하게. 저기가 완전.
예. 테라스 카페?
Siang, Ibu.
Hi. No.
Nasi goreng.
아메리카노.
아메리카 따뜻한 거 안 따뜻한 거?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네, 멀리 보이는 골프장. 아. 응.
도시에서는 살다 보면 산 볼 일이 없어서 빡인지 시향인지 인사말을 했던 것 같은데 조심하시.
어. 그치. 인도네시아니까. 인도네시아 말로 하고 있어. 음. 어. 수영하고, 옆에 정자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어.
예쁘다.
완전히 막, 날씨 끝내주네.
놀이터.
어. 조만한 놀이터도 있고. 가족끼리 놀기 좋다.
저기 가자.
음. 어. 전망이, 아,
그럼 맛봐라. 날아가자.
이 꼬치구이, 그지?
응.
사람들이 항상 먹는 거. 닭인가?
예, 닭입니다.
어, sate ayam. Sirsak?
Sirsak?
응.
이 그냥 갈은 거예요, 그러면 과일을?
응. 응. 과일을 나중에 내가 사서 보여줄게.
Sirsak? 고추?
응.
Sambal이라 그랬나?
응, 쌈.
어. 오, 진짜 맵네. 그래.
어. 그러니까.
뼈구이 맛있겠다.
그러니까.
뼈구이가 또 비싸잖아.
요것도 하자.
나중에 가격 보면 알겠지. 이거 생선튀김 저번에 본 약간 비주얼인데?
먹었지?
우리 빈 접시 봐라. 우와. 아, 안 오는 식당이야? 아, 맛있어요. 그럼 맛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Enak.
아, 맞다. 안다. Enak. Enak.
알지? 그 라면 땅 같이 생긴 거 enak.
그지? 아니야. Enak 맛있어, 진짜로. 두 번째로는 꼬피 꼬냉?
좀 더 내려가야지. 말도 있던데 보니까.
네.
이게 다
어. 어.
다
이게 젊은 사람들이 오는 풍인가 보다. 아까 우리가 갔던 집은 약간 가족끼리? 아, 다 참 가족끼리 움직인다 그랬지?
그러니까 아까 view는 골프장이 바로 보이는 데고 여기서는 요로 보이니까 그냥 산 view잖아요.
예. 예. 어. 와요. 계곡같이. 여긴 짓고 있네.
여기 짓고 있고.
약간 우리나라 펜션 같겠다.
예, 펜션처럼 들어가.
그래 보인다.
우리랑 똑같아.
저게 바뀌었어요.
사랑해.
한국 드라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요거 다 이렇게
예.
이거 다 하면 이제
한다.
아, 한국 드라마.
사랑해요.
다 따라했어요.
이거 한국 드라마 다 따라 한국 드라마.
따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딱 안.
이름이? 없다? 없다? 여기가 지금 자카르타 중심지라는 거지?
중심 메인 고속도로 중심.
중심 고속도로. 아유, 건물들이 다 멋지네. 높고.